내리는데 내 손을 이렇게 딱 잡더라고. 살았어. 어. 살았어, 그 사람. 최근에 나온 이제 그 채용 조건은 이십삼 세부터 사십 세까지 헬리콥터 정비 면허를 가지고 경력은 정비 면허 취득 전과 후 상관없이 총 경력 칠 년에 체력은 보지 않고요. 신체 건강하면 상관없습니다. 영어 점수도 안 봅니다. 시험은 구술 시험. 시험 접수를 하고 서류 전형을 봅니다. 서류 전형에서 이제 합격을 하면 면접. 면접에서 다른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항공 지식에 대해서 물어보고 합격을 하게 되면 적성 검사하고 신체 검사하고 합격자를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무원이기 때문에 어, 직업의 안정성이 있습니다. 정년까지 보장이 되고 항공정비사 일을 하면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보람된 일을 한다는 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소방에서 많이 쓰고 있는 기종은 이탈리아 레오나르도사의 에이더블유 일삼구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수리온 헬기 들어오고 있고, 까모프 헬기는 부품 수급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다른 항공기로 바뀔 예정입니다. 지자체별로 많이 다른데 지금 경기도는 당번, 비번, 휴무 이렇게 해서 이십사 시간 근무하고 이틀 쉬는 근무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삼 교대 근무입니다. 인원이 이제 좀 이제 경기도는 많은 편이고, 없는 시도 같은 경우는 당번 쓰고 주간 쓰고 휴무 쓰고, 아니면 주간 쓰고 당번 쓰고 휴무 쓰고 이렇게 돌아가는 지자체도 많이 있어요. 뭐냐면 출동 나갔다 복귀를 하는 도중에 그 근방에 씨피알 환자가 생긴 거야. 그래서 바로 갔어. 진짜 오 분도 안 걸려서 간 거야. 그래서 살았어. 그래서 심폐소생술을 하고 내리는데 내 손을 이렇게 딱 잡더라고. 살았어. 어. 살았어. 그 사람. 완전 어, 희열이지, 희열. 어. 정비사가 어, 결함을 찾아낸 <laughs> 그런 거 비교도 안 되는. 음. 사람이 살아나는 거니까.